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TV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사 일 새벽 일곱 시 사십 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은 일월 십삼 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오늘 또 미국 증시 뭐 소폭이지만 올랐습니다. 어, 이번 주 한 주가 그 작년 십일월 이후에 최고의 한 주였다고 합니다. 하여튼 해가 바뀌고 나서 이천이십삼 년이 돼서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 전체가 어, 분위기가 변했습니다. 최고의 한 주를 보낸 미국 증시 및 글로벌 증시. 오늘은 어, 그 중에서도 많이 상승한 것은 중국 IT기업, 중국 홍콩 H, 미국 임의소비재, 전기차, 다우 IT기업, 미국 금융주 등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상대적 강세를 보인 이 종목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어, 중국이 작년 수출률이 어, 십 점 오 퍼센트나 증가를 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아주 중국 홍콩 H주부터 어, 미국 증시에 앞서서 먼저 오른 바 있습니다. 다우지수가 그 오백, 백 포인트 오르고 에스앤피 오백도 올랐다. 어, 작년 십일월 이후에 최고의 한 주를 그 기록했다. 이런 뉴스입니다. 다우존스 지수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사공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입니다. 어, 오늘 골고루 올랐습니다. 오늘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인 것은 중국의 아이티 기업이었습니다. 봐보겠습니다. C웹 중국 아이티 기업입니다. 오 점 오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중국 아이티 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중국 아이티 기업이 상승하면 홍콩 H주가 같이 상승합니다. 봐보겠습니다. 인 중국 홍콩 H주 삼 배 레벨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사 점 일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중국 홍콩 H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어, 미국은 뭐 아주 센 업종이 별로 그렇게 많지 않은 가운데 그 미국의 임의 소비재가 아주 오늘 선전했습니다. 봐보겠습니다. 더블유에이엔티 미국 임의 소비재 삼 배 레벨입니다. 이게 아마존과 테슬라 비중이 많은데 오늘 아마존이 선방을 했습니다. 이 점 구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임의 소비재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미국의 전기차가 요즘 연일 강세입니다. 봐보겠습니다.
이브이에이브이 미국 전기차 이 배 레버리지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이 점 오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거 뭐 테슬라 주가를 반영하는 이티에프라 했죠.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다우 아이티기업을 봐보겠습니다. 더블유이비엘 미국 다우 아이티기업입니다. 이 점 칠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다우 아이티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오늘 그 음, 금융주가 그 은행 초반에는 밀리다가 막판에 확 올랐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에프에이에스 확 밀리다가 막판에 어, 실적이 은행주가 실적이 좋다 이래서 말아 올랐습니다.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어, 장대 양봉이 나있나요? 이 점 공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금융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어, 미국의 대형은행도 봐보겠습니다. 어, 비엔케이유 이것도 장대 양봉이었죠. 어, 일 점 팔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쭉 빠지다가 실적이 은행주가 좋아지면서 막판에 이렇게 상승했습니다. 오늘 나스닥이 비교적 좋았습니다. 봐보겠습니다. 티큐큐큐 나스닥 삼 배 레벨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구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나스닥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사일 미국 일자 기준은 일월 십삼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어, 미국의 고위험 채권이 굳건하게 일 등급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가지수는 상승 기조고 계속 강세장 신호가 유효합니다. 어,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고위험 채권이 상승 추세 때문에 어, 노란 선은 삼 등급 하단선에다가 선을 긋겠습니다. 이쪽은 삼 등급 상단선에 긋죠. 노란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하겠습니다. 매도부터 봐보겠습니다. 음, 노란선 아래로서 사 등급, 오 등급 달러는 백 퍼센트 매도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달러가 매도한 것은 원화가 강세란 뜻입니다. 노란선 아래나 삼 등급 탄소 배출권 어제 발끈하더니 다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노란선 위는 매수죠. 노란선 위로서 일 등급, 이 등급 종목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주가지수는 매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일 등급, 이 등급, 미국 국채, 미국 고위험 채권, 비트코인, 한국 국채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백, 미국 러셀 이천, 미국 하이베타, 미국 중형주, 미국 전기차, 미국 반도체 기업, 미국 다우 IT기업, 미국 IT기업, 미국 팡플러스, 미국 팡혁신기업, 미국 로봇기업, 미국 산업재, 미국 임의소비재, 미국 기초소재, 미국 소매업, 미국 여행기업, 미국 건설기업, 미국 부동산, 미국 대형은행, 미국 금융, 미국 운송기업, 미국 원유기업, 미국 금강기업, 유럽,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중국 홍콩H, 중국 IT기업, 이머징 마켓, 클린 에너지, 한국 코스피, 한국 코스피 이백, 한국 에너지학 기업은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 공격 매수입니다. 오늘 아주 세진 않지만 골고루 뭐 좋은 모습을 보이고요. 특히 중국의 아이티기업과 중국 홍콩 에이치지가 가장 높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어, 미국에서는 미국의 임의소비재, 그 다음에 어, 미국의 전기차, 음, 그 다음에 어, 미국의 대형은행 금융주, 그 다음에 사 대 지수에서는 나스닥 등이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 바이오, 브라질, 중국 전기차, 한국 코스닥, 한국 방산기업 이 등급 상승추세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미국 국채, 고위험채권, 비트코인 일 등급 공격 매수입니다. 비트코인 계속 강세입니다. 한국 국채도 연일 상승 추세 행진입니다. 탄소 배출권은 매도 신호, 한국 시장의 달러 매도 신호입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최고의 한 주를 보낸 것 같습니다. 이천 작년도 십일월 이후에 일 년 만에 정말 최고의 장세를 보이고, 지금 미국 증시와 전체 글로벌 증시 전체가 장기 상승, 어, 일봉에서 이십 매수 기본 조건을 만족하더라. 이 경우에 장기 상승을 가는데 이 장기 상승 신호가 이미 한 일월 삼일, 사일경부터 나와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주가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의 가장 선망한 것은 중국의 아이티기업과 중국 홍콩 에이치주가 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 전체가 어, 상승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작년에 이룬 손실 모두 복구하기를 기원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